공부를 해야 판대잖아.
음. 이거 좀 잘라봐. 못 잘라? 가위질까?
그냥 열면 돼. 뭘 잘라. 열면 열려.
아, 맞아. 열는 거지. 참, 맞아. 열는, 여는 거야.
근데 왜 포장지를 버려?
나 잘라버렸어, 나.
그, 왜 그렇게 하냐고. 그렇게 열면 열리는데.
음.
참, 바꿔주는 게 신기해. 내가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어. 어이없어가지고.
나 막 따졌구나. 따지니까 바꾸.
이거 저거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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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신교 성경 아니야?
아, 상관없어. 뭐. 개신교.
왜 구약에, 구약에 세 권이나 없는데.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성경 다 똑같겠지, 뭐. 거의.
쟤네는 왜 꼭 하나님이라 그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밖에 없는 분이다 이거지. 예수님이 하나이신, 하나이신 천주를 우리도 하나이신 천주를 흠숭하라 그랬잖아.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근데 은규한테 전화했더라고. 보니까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은규한테 전화해갖고
누, 누가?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내가
왜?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니 화장실에서 나오는데 저절로 걸렸어. 왜 은규가 걸렸는지 몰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성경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읽, 읽고 저기 하는
또 광명체들이 하늘 궁창에 있어
제일 많이 팔리고 제일,
팔리고
땅을 비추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제일 아- 안, 안, 읽, 안 읽는 책이 성경책이라고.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그, 그래서 그래서 상관이 없다고.
여기는 어디야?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들로
제일 안 읽긴 제일 많이 읽히지.
여긴 어디야?
땅을 비추게 하시니 낮과 밤을
성환이지 어디요?
아니, 성환인데 어디 가는 길인데 이쪽으로 가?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성환역 가는 길이지.
왜, 왜, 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럼 어디로 가? 일 바퀴 더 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 아까 우리 일리 온 거야? 길을 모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 약간 졸리 왔지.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물들이 생물을 번성하게 하고
그 길을 모르니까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땅에 생물을 번성하는
물어보는 거지.
단속 구간입니다.
생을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저쪽으로 왔지. 저,
전방에 연속으로
저 가는 길은
땅에 있는
과속
이쪽이지.
모든 물을
방지턱이
오는 길은
그 종류대로
있습니다.
그쪽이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서행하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베스트셀러잖아, 성경은.
땅을 정복하라.
음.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시금치라도 거기다 심을까 싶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시금치 심었잖아.
심었어도 거기다
모든
아유, 그만
길르면 낫지.
것에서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심어. 그거 갖고 충분해.
근데 거기 키기가 좀 그러니까 놀리니까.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작년에도 팔팔 놀려놓고 뭐 이제 와서 뭐라 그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작년에는 썩히누나 그랬지, 닭똥.
아, 그래?
창세기 이 장.
거름되게. 작년에 심으면 다 죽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제 썩었잖아, 충분히. 지렁이들이 다 지떼겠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근데 마늘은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지금 심는 거야 이제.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리고 거기 하우스 아니라
응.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그리고 또 괜찮아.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마늘이 제일 좋겠는데 좋기는.
그럼 해.
만드시던 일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에 갈 사람도 없었으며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그럼 하나 마늘 아, 아 사올 걸 그랬어.
뒤, 유턴해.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뒤돌아가서 사. 그러면 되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그럴까? 살려? 돈 있어?
없죠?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없으면 뭘, 씨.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더라.
그냥 가. 나중에 사다 심지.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더 부어져 네 구멍에 되었으며 둘째 강이 비손이라.
이렇게 일궈놔야 돼, 새시랑이로 파서.
그 위에는 하와일라 온 땅이 되었으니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것도 밑작업이 필요하구만.
그럼 파, 파서, 파서 저기 해야지.
그 금은 베델리움과 흑연이 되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비손이라.
뿌리 잘 내리게 흙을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그것이 온 땅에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이라. 앗수르 온 땅에 흘렀으며 넷째 강은
춥지 않아갖고 잘,
어차피, 어, 어차피 준비가 덜 됐구만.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에덴 동산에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동산 한쪽 나무의 열매는 모두 우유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춥, 춥지 않아갖고 잘, 잘 자랄 것 같아, 거기가. 덜 춥잖아. 하우스 아니라 아무래도 눈도 안 내리고 거긴.
네가 먹는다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라.
겨울에도 잘 자라지 그러면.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더라.
일로 가야 테크노밸리로 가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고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쌍용으로 안 가고. 쌍용으로 가도 되긴 되는데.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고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거 폐차장이 왜 이거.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를 거니라. 그러므로 남자를 등에 일어나 그의 아내라 일컬어 그를 두 몸이 되었지라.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여자의 짐승과 더불어
화장실 닦으려고 그거 저기 한 거야?
창세기 삼 장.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장갑 끼고 잘해. 그거. 고무장갑 잘 끼고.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약품 쓸 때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 거기 파스 붙은 자리는 후끈후끈 따뜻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지금도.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저 꼰대가 파란 수세미로 닦으라고 하는 게 조금 수상한데 원래 융으로 닦아야 되는데 융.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그렇지, 융으로 닦아야지.
어, 융으로 닦아야 저거 없는데 파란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았더라.
숟가락은 그 융으로 닦아야지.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파란 수세미로 닦으라고 한 게 마음에 안 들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뭐 줄 거 없나 해갖고 그거 준 거야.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나를 보고 준 거야, 나를 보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벌을 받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clears throat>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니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너무 빨려다.
땅이 네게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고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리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긁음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놋돌과 돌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창세기 사 장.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하나님이 하와와 이르시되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어, 밧줄 누가 잔뜩 저기다 잊어버리고 왔, 떨어뜨리고 왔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와 지기가 너무 무겁나이다. 주께서 내 진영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배웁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놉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일로 들어가는 건가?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뭐 떨어져 있네 저기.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여기는 무슨 운동장인가 이 뭐지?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체육관 같아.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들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실내, 실내 축구장 같아.
창세기 오 장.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입니다.
이거 뭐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염장리. 회사인데? 에녹스? 어, 엄청 큰 회사네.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이만 평 넘겠는데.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다 구백 년씩 살고 있어. 옛날에는. 구백십 세, 구백이십 세, 구백십이 세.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천세 만세를 누리고 살아요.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구백육십이 세래. 아유.
어, 구약 시대에는
약 사백
므두셀라를 낳은 후
천 년씩 살았어.
미터 앞 시속
칠백 년을 하나님과
근데
육십 킬로미터
동행하며 자녀들을
노아의 방주 이후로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낳았으며 그는 팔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하느님이 인간의 나이를 백이십 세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정한 거, 저기 줄인 거야. 근데 요새는 자꾸 더 살겠다고 지랄들을 하는 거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백팔십칠 세에 애를 낳고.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창세기 육 장.
오백 세 애기들 나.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아, 그 윤정아 씨죠?
네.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아, 그, 저, 주, 집주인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예, 안녕하세요. 나 저번에 돈을 내가 이제 그 부동산에다가,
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어, 내가 돈, 그, 줘야 되, 저, 뭐야, 돈 입금시켜야 되는데,
네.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월세에서 붙일 때 빼라고 했는데, 그때 한번 돈 한꺼번에 붙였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네.
아, 너무 돈을 늦게 붙여줘가지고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로우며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안해요.
장래 완전한 자라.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사장님.
그는 하나님과
나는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이렇게 좀
아니,
동업하였으며 세 아들을
바쁘기도 하고 내가
아니, 저는
낳았으니 셈과 함과
네,
제가 일 년치 선납을 했기 때문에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음, 맞아.
그냥 느긋, 느긋하게 있었어요.
흉악함이 땅에 가득하였더라.
뭐, 뭐,
하나님이 보신즉
음,
내,
땅이
그래서
내년에 가서 또 재계약을 하게 될지 안 살게 될지 뭐 그때 가서 정산해도 늦지 않으니까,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아, 그래서
예,
있는 자의
나는
그냥
흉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돈을 어,
알고만 계시라고 그냥 그런
그 흉악이 내 앞에 이르렀다.
네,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마음으로 보,
네.
멸하리라.
저기 보낸 거지 당장 달라고 보내드린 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고 그
아,
아니었어요.
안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풀들을 넣고
그래서 제가
괜찮습니다. 잘 들어왔,
양털로 그 안팎을 치우라.
너무 늦게 돈을 넣어가지고 어, 즉시 아니 알았으면 즉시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장님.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너는 오십 개, 네 안에
내가 돈을 넣어드릴 텐데, 어, 제가 어,
아유, 별, 별 걱정을 다 하셨구나.
내 속에 한 개를
아니
네, 감사합니다.
그
그래도 또
잘 받았습니다.
한 개와 칠도 할지니라.
네, 뭐 사는데 불편함 없죠, 이제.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아유, 불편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아,
것들을 땅에서 멸절하리니
살짝살짝 있는 건 알아, 알아서
네,
그들이 다 죽으리라.
고쳐서 잘 하고 살고
네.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세우노니 너는 네
아, 또 뭐 고칠 거 있으면
감사합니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고치세요.
<laughs> 걱정하지
<laughs> 넣어드릴게.
식구들과 함께
예,
마세요.
이 방주로 들어가라.
예, 들어가세요.
예, 예.
타고 기는 모든 생물을
예, 예.
네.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네 생물을 보존하게 하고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음, 돈 늦게 보냈다고 미안하다고. 안 해도 되는데 뭘 그러셔.
그래도 이 지금 새, 새가 다 빠지고 안 나가니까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생명을
어, 지금 눈치 보나 봐.
다 그렇지 지금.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그나마 또 나간다 그러면 또 씨, 어, 또 새, 새 들어오려면 또 몇 달 또 쉬어야 되는데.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렇지.
창세기 칠 장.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회사들이 안 들어오니까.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얘들도 지금 다 외국, 외국 애들도 나가고 다시 들어오지를 못하니까 안 받아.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회사에서 채용을 안 하니까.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어, 인원이 줄어들고 경기가 자꾸 침체하니까 뭐.
베트남에 간 애도 언제 올지 몰라서 걔 남춘대잖아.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에 들어갔으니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걔 정들었을 텐데 어- 얼마나 저기 보고 싶을까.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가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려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니 여호와께서 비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오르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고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니 해강이 더욱
그래도 예의가 있는 사람이야. 응.
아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그래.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시동 규빗이나 오르매 산들이 잠긴지라.
어, 예의가
땅에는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여유 있어도 그렇게 안 하는 사람들 많아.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을 숨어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이거를 십억 주고 샀으면 취등록세를 얼마나 했을까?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십억, 십억이
십억 주고 몇 개를 샀대?
이들은 땅에서
열 개?
열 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응.
그때 구천구백에 이거 분양했잖아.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들어간 자들만 남았더라.
어,
열 개 샀잖아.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그럼 십억 아니야.
그렇지.
넘쳤더라.
천